핸델이라고 하는 이 음악가는 독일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어, 영국에서 활동을 한 바로크 시대의 작곡가죠. 많은 오페라 곡을 어, 마흔여섯 곡을 쓰고 오케스트라, 또 바이올린, 어, 챔발로, 오르간 분야 이렇게까지 많은 작품을 남긴 어, 정말 위대한 그런 음악가입니다. 특별히 이제 어, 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계시록 십구 장과 또 십일 장, 아, 이것을 이제 핸델이 보면서 핸델은 요한계시록을 먹었다 그랬습니다. 먹었다. 자, 요한계시록을 먹고 나서 결국은, 어, 핸델의 메시아를, 어, 이제 작곡하게 됩니다. 자, 이 핸델의, 어, 메시아는 뭐, 어, 한 시간이 훨씬 넘죠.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근데 이제 맨 마지막 부분에 할렐루야, 이 할렐루야의 작곡, 아, 할렐루야 이런 곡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핸델의 메시아 이 곡에 보면 아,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그 다음에 다스리신다라는 바, 아, 이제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자, 핸델이 아, 이제 요한계시록을 먹었다 그랬는데 한번 핸델의 메시아 가운데 할렐루야 이 부분을 잠시 한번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어, 책 가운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책을 먹으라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책을 먹으라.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아, 참 유명한 영성가가 쓴 책인데요. 자, 책을 읽으라 라고 하지 않고 책을 먹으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책을 먹게 되면 우리의 책을 먹은 것이 우리의 몸을 만들고 마음을 만들고 영혼을 만들고 정신을 만들고 우리의 인생을 만드는 것이 책을 먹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나를 만드는 게 뭘까? 책을 먹는 것이다. 책은 우리의 미래를 만들죠. 자, 핸델의 메시아는 요한계시록 우리가 읽은 십구 장, 이십구 장을 먹어버리고 또 십일 장을 먹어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작곡을 했다 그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있는 이 말씀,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진리가 뭘까? 이 진리는 큰 잔치를 베푸시는 하나님, 큰 잔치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큰 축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주제입니다. 자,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기쁨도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또 예비하신 축제 잔치는 이 세상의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의 잔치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세 가지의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의로운 심판으로 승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입니다. 의로우신 심판으로 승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의로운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이 사탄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는 악한 자들이 승리하고 교회가 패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또 작고 초라하게 이게 생각되는 세상입니다. 참 예수를 믿지 않는데 참 돈도 많고 참 부자로서 넉넉하게 행복하게 형통하게 지내는 것 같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영광과 능력의 하나님, 그분의 백성인 교회를 위해서 사탄과 또 그가 다스리는 세상의 모든 악한 자들을 참고 견뎠던 우리들을 복되게 하고 힘들게 했던 모든 부분들을 반드시 심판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부분에서 이루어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 하나님을 거역한 모든, 모든 자, 창조 세계를 더럽힌 악한 사탄과 악한 권세를 가진 자, 성도들을 핍박하거나 교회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을 어렵게 만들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모두 다, 다 아, 결국은 의로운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이 의로운 심판, 이 심판에서 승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는 그분의 백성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신적인 기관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인간적인 모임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신적인 기관이죠. 왜? 주님의 몸이니까요. 자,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미약한 그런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러나 교회는 세상 기관과 전혀 다른 성령이 운행하는 그런 기관이다. 그래서 이곳에 모여서 충만함을 받고 치유와 회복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맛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을 품고 포용하고 그 속에서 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다스려가는 것을 바라보는 신적인 기관이 바로 어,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핍박하거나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것은 아, 의로운 하나님의 심판, 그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의로운 심판으로 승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아주 중요한 얘기고, 두 번째는 자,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자, 세상을 심판하심으로 성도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끌어 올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시켜 주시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서 영원히 영원히 살게 한다 하는 거죠. 제일 축복 중에 축복, 제일 기대되는 것이 뭘까요? 결혼의 예식이죠. 결혼의 예배입니다. 우리는 신부죠. 우리는 주님의 신부로 새 옷을 입고 새 마음으로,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세마포 옷으로 자 단장을 하고 전체에, 아, 잔치에 참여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 우리가 입는 옷에 브랜드가 있습니다. 뭐 좋은 명품 옷, 세상 사람들이 명품 옷 입는 걸 막 부러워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입는 명품 옷의 브랜드가 뭘까? 그것은 오늘 팔 절에 나와 있는 브랜드입니다. 최고의 명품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성도의 옳은 행실이다 그랬습니다. 성도의 옳은 행실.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옳은 행실이다. 행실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옷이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명품인 성도의 옳은 행실의 옷을 입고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 혼인잔치를 배설하시고 우리를 초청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 세 번째는 가장 큰 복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자, 가장 큰 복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서 모든 죄사함을 받고 연합을 하고 그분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그리고 누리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이 뭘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로 전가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결코 합니다. 아닙니다. 구원에는요, 구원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그 알파가 뭘까요? 구원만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덤으로 많은 것을 주십니다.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이 땅에 잠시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안식과 기쁨과 영광과 풍성한 삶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들을 만들어 주시죠. 그 방법의 하나가 뭘까? 우리를 하나님이 자꾸만 이렇게 낮추세요. 우리 자신을 낮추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때 더 풍성한 은혜들이 우리 안에 임하도록 그렇게 하신다. 그래서 구원의 복 플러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꼭 필요한 부분들을 공급하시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구원 안에는 담겨져 있다. 죽어서 천국만 가는 것이 구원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또 모든 성도들이 누리는 복이 뭘까? 이 땅에 산소망의 복입니다. 산소망, 살아있는 소망, 죽지 않는 생생한 소망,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도록 한다. 아, 그리고 우리를 부활에 참여하게 하고 하늘의 기업 상속을 받게 한다. 그런데 이 하늘의 기업을 베드로전서에는 뭐라고 했느냐? 영원한 기업인데 특징이 세 가지가 있다. 하나가 뭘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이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의 것은 다 썩습니다. 다 썩죠. 돈이 있는 사람들 다 썩습니다. 권력 있는 사람 더 쉽게 썩죠. 그래서 그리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그랬습니다. 이 세상 것들은 다 더러운 냄새가 납니다. 쇠하지 않고 시간이 가면 다 인간이 쇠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최고의 복은 뭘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다. 그래서 주와 함께 영원히 자, 평강과 안식과 만족과 이런 것을 누리면서 영생의 삶들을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것만이 축복이 아닙니다. 세상을 심판할 때 우리를 심판에 함께 예수님과 함께 참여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도 함께 통치에 참여하는 영광의 복을 누린다 그랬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 잠시 잠깐 인생을 살아갈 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랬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불말과 불병거로 하나님이 보호막을 쳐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철저히 보호하고 지키시고 인도한다는 사실들을 성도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때때로 뭘 줄까요? 때때로 하나님은 이 깊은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 미리미리 잘 깨달으면 좋은데요. 이걸 잘 못 깨달아요. 그런 때는 때때로 우리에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 우리를 경험하게 할 때가 있죠. 그러니까 미리 미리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그걸 깨닫는 참 영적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움 당하고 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은혜를 받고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나는 살 수 없었는데 내가 이걸 잊었구나. 고난받는 자리에서 깨달으면 안타깝잖아요. 지금 깨달아야 돼요. 지금.
자, 이 땅의 모든 죄와 악을 하나님은 제거합니다. 그래서 온 땅을 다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 두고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과 귀는 언제나 누구를 향하느냐? 선택받은 백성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늘도 살아계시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감사하고 큰 잔치를 베푸시고 큰 축제, 최고의 잔치를 배설하고 우리를 기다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오늘 또, 또 힘있게 하루를 시작하는 어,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백이십육 장 찬송 어, 하나님 앞에 찬송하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이제는 의로운 심판으로 승리하신 우리 주님, 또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신 그 놀라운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가장 큰 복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다 용서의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이 땅을 이겨낼 수 있는 성령의 능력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한 성령의 능력의 기름 부으심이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중보하고 축복하고 또 하루를 찬양하며 기쁨으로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